칠월 이일 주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한 해의 절반을 동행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최고의 감사를 드리는 맥추 감사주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설교자 안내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금요심야기도회 기도 순서는 각 위원회 임원이 담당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구리 이단 상담소 소장이신 신현욱 목사님을 모시고 이단 세미나 시간을 갖습니다. 이단에 대한 경각심과 대처 방법을 갖는 시간이 되도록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청장년 연합예배로 드리며 여름 사역 출정식이 있습니다. 남전도회 연합회 주관으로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기적 골든타임의 주제로 기본 인명소생술 세미나가 칠월 십육일 주일 오후 예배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한우리북스에서 생명의 삶 칠월 호와 칠월의 추천도서 존 파이퍼의 돈, 섹스 그리고 권력을 판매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작과 함께 결단했던 세겹줄 신앙운동과 원플러스 캠페인을 통해 신앙의 목표를 중간 점검하시고 신앙 성장을 위한 새로운 결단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한우리 다음 세대 일본 비전 트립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자의 주제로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삼 박 사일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칠월 구일 삼 부 예배 시 다음 세대 일본 비전 트립 축복의 시간이 있습니다. 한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발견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장학금 신청이 칠월 구일 주일부터 십육일 주일까지 한우리교회 고등부와 청년교회 출석자를 대상으로 있습니다. 접수는 사무실과 이메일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행사 안내입니다. 주보 오면 한우리 게시판에 다음 세대 여름 행사 일정과 기도 제목을, 주보 육면에는 기관 결연표를 안내해드립니다. 다음 세대 여름 행사에 많은 관심과 기도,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기관 및 교우 소식입니다. 나눔교구 송태섭 장로님의 모친 되시며 김순애 권사님의 시모 되시는 고 김정희 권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유가족을 만나시면 위로의 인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세움교구 이해창 안수 집사님, 풍옥희 권사님 가정에서 아들 이훈 집사님의 피아노 독주에 잘 마침을 감사하며 전교인 식사 대접을 위해 봉헌해 주셨습니다. 다음 세대 일본 비전 트립을 위해 최중복 장로님, 나눔교구 이인숙 권사님, 김구영 집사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여권사회연합회 월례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남전도회 연합회 칠월 조찬기도회가 칠월 오일 수요일 오전 여섯 시에 비전센터 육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지난주에 등록하신 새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도부의 인도로 나오신 박노희 성도님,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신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십이 주 성경암송 칠월 일 주차 말씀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 아멘.
복음을 받고 누리며 나누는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